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장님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저는 경북 김천 혁신도시에서 베트남 쌀국수를 운영하는 최성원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지금 뭐하고 계셨나요?
아, 지금 아침에 출근해가지고 저희가 건면을 쓰거든요. 건면을 쓰는데 이거를 이제 물에 불려가지고 1시간 정도 지나면은 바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작업하고 저희가 육수 사골로 직접 내는 건데, 예, 요걸로 한 16시간 고아가지고 이게 이제 끓으면 기름을 걷어내고 여기에 이제 베트남 양념하고 넣은 다음에 이 육수를 일로 부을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 팔 양을 45리터 딱 만들어 놓고 장사 준비를 그렇게 합니다.
아, 네. 오픈이 몇 시죠, 여기가?
11시,
11시? 그럼 보통 몇 시 출근하세요?
9시 20분.
9시 20분에?
네. 저희가 11시 오픈인데 9시 20분에 불을 켜서 끓어야지 기름을 제거할 수 있으니까 준비되는 데는 한 1시간 반이면은 아침 준비는 다 끝납니다. 이제 와이프가 하니까, 예,
아, 사모님이세요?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보니까 매장 앞에 사진 붙어 있던데 그게
예, 예,
네,
사모님이신 거예요?
예, 예.
네, 네.
아,
2018년도에 제가 이거 하기 전에 딸기 농사를 지었는데 그때 지인 소개로 와이프 만나가지고 그래서 같이 딸기 농사 했었죠.
네. 네. 그럼 농사 지으시다가 어떻게 하시다가 쌀국수 집을 차리게 되신 거예요?
예. 아, 평소에 와이프가 이제 쌀국수랑 짜조를 만들어주면 맛이 괜찮았었어요.
네.
아, 그러면 쌀국수 장사를 해보면 어떨까? 점심에 쌀국수 먹으러 와라. 사람들을 불렀는데 농사 짓지 말고 <laughs> 쌀국수 장사나 하지 그러는 거야. 맛있다고. 가능성이 있나 싶어가지고 3월 달부터 가게 알아보고 4월 2일 날 이제 오픈하게 됐죠.
어,
와이프가 베트남 있을 때 어려서부터 친척 할머니가 쌀국수를 34년 농사를 지으셨는데 방학 때마다 거기 가서 아르바이트를 했던 거예요.
네.
그러면서 이제 사골 육수 내는 법도 다 배우고 거기서 직접 사골 육수를 내서 장사를 하니까 여기 혁신도시는 신도시기 때문에 이런 로컬 식당이 없고 대부분 체인점이에요.
네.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체인점 맛을 알잖아요. 근데 여기는 옛날 방식으로 해서 하니까 사람들이 먹고 반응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처음부터 매출이 뭐 80, 90, 100 완전히 준비도 안 됐는데, 예, 테이블 6개였는데 장사가 괜찮네 <laughs> 싶어서 이제 딸기 농사 양도하고 이제 여기에 전념하게 된 거죠.
일매출이? 오. 네. 아, 쌀국수 프랜차이즈 많이 있잖아요.
예.
그런 집들하고 좀 차이가 많이 날까요?
제가 대전에 체인점이 유명해서 제가 대전까지 이제 와이프랑 애기 데리고 가서 먹었는데 일단 쌀국수를 시켰는데 미지근하게 나오는 거예요.
아, 네.
원래 처음에 국물 뜨면 예, 시원하다면서 뜨거워서 약간 좀 머뭇거리면서 먹어야 되는데 그냥 딱 떴는데 그냥 미지근한 보리차 그 정도 온도로 나와서 깜짝 놀랐어요.
시원하다. 어?
근데 체인점이라서 그랬는지 인테리어는 되게 이쁘고 근데 맛은 너무 떨어지고, 아, 이런데도 이렇게 장사가 된단 말이야? 아, 우리 너무 억울하다. 아, 체인점하고 이 로컬하고 맛이 이렇게 차이가 나는구나. 그때 느꼈었죠. 일부러 가서 먹어봤을 때. 그 엑기스 있거든요.
네.
쌀국수, 육수 엑기스. 이런 걸 넣어서 맛을 맞추는 거랑 저렇게 사골을 꽉 채워가지고 육수를 내는 거랑은 뭐 비교 자체가 안 되죠. 그래서 저희 가게 손님들이 정말 육수 하나는 맛있다.
아.
이렇게 사골 많이 넣어서 육수 내는 거 아마 못 보셨지 싶은데.
보통 다른 쌀국수집 어떻게 하는지 모르시죠?
이제 고기 육수 내는 집이 있고 뼈로 내는 육수집 봤는데 이렇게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따 보면 아시겠지만 뼈가 여기까지 올라와.
음.
물 반, 뼈 반. 그리고 이렇게 하는 걸 와이프가 이제 베트남에서 그 할머니가 하는 걸 봐왔으니까 그냥 그대로 하는 거예요. 그 할머니가 했던 식으로. 34년 하셨으면은 정말 그분은 내공이 있으시잖아요.
그쵸.
예.
와, 34년.
이렇게 정성이 들어가니까 손님들이 육수 먹었을 때 딱 뜬 다음에 소리가 나오는 거죠.
손님들께서 쌀국수를 시킨 다음에 이 음식이 나가는 데는 몇 분 정도 걸려요?
뭐 안 밀려 있으면 5분?
5분 정도?
예, 5분 정도면 나가죠.
어.
여기 가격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래요, 가격.
엄청 싼 거 아니에요?
엄청 싼 거죠.
그쵸?
네.
제가 알기로 막 쌀국수가 기본 만 원, 11,000원 하는데.
그쵸, 그쵸. 근데 저희도 그렇게 받으면 좋은데 지역적인 영향도 있고, 아까 요렇게 저희가 받고 있는데 요렇게 받아도 마진이 원가율이 그 정도 나온다.
네. 아, 네.
근데 만약에 이제 좀 뭐 대학권 상권이라든가 이런 데서 장사하실 분들 있잖아요.
아, 네. 네. 네.
여기서 1,000원씩만 올려도 이거 반새우는 사실 조금 잘못된 가격이에요.
그쵸?
너무 싼 가격이에요.
왜요? 아, 그래요?
<laughs> 반새우 보통 이렇게 해가지고 소스를 한 2개, 3개 정도 놓고 라이스 페이퍼랑 상추 나가면 라이스 페이퍼 얼마 안 하거든요.
네. 네.
상추 라이스 페이퍼 나가도 원가율이 뭐 한 300, 400원 될래나?
음.
그렇게 세트로 세팅만 해줘도 12,000원 받아도 사람들 안 비싸다고 그러죠.
아,
근데 왜 저희는 이렇게 했냐? 저희 스스로 혼자 장사를 하다 보니까 몰랐어요. 만약에 다음에 장사하실 분들 같은 경우는 가격을 이렇게 책정 안 하죠. 여기서 분짜는 9,000원 받아도 되고, 분짜 보통 10,000원, 11,000원 하거든요.
네.
근데 그러면 아무래도 손님의 접근성이 떨어지니까 이렇게만 받아도 충분히 다른 체인점에 비해서는 그래도 가격이 저렴한 편이죠. 와이프가 직접 뭐 수제로 만든 거.
아,
요거를 이제 3등분해서 나가는데 요거 4개 나가요. 근데 5,000원이에요.
아,
이거 너무 너무 싸다고 너무 많다고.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3개 5,000원 하면 딱 맞지 싶어요.
아, 음.
보니까 여기 예약해서 오셨던데 원래 알던 집이셨어요?
네.
자주 오시는 집이세요?
네, 저
자주 오세요?
추천받아서 왔어요.
아, 진짜요?
네.
몇 번 와보셨어요?
한 달에 한 번씩
아, 진짜 한 달에 한 번씩은?
좋아하는 데여가지고요.
맛은 좀 어떠세요? 객관적으로.
맛있어요. 깔끔하고. <laughs>
깔끔하고. 반새우는 어떠세요?
새우도 맛있어요. 맛있어요. 적당히 채소도 느끼하지 않은 것 같아요.
네네.
부산에서 한번 먹어봤었는데 그 막 기름이 막 엄청 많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네.
그리고 막 기름이 녹색 기름이 막 나오는 거예요.
녹색 기름.
<laughs> 네, 근데 이거는 기름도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네.
담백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지금 12시 40분이네요.
네, 12시 반 40분이면 끝나요. 그리고 이제부터 이제 지인들끼리 와가지고 드시는 분들 한 팀 한 팀씩. 그래서 이제 주방에서는 한 2시까지는 계속 전처리 작업하고, 좀 이따가 여기 마트 가가지고 사야 되는 거.
네.
그 마트가 옆에 있으니까 한번 가보실까요?
좋습니다.
예, 잠시만요.
이따 같이 가시죠.
흑쪽파도 지금, 이게 흑쪽파예요.
얼마죠, 지금?
지금 엄청 싸요. 이게 원래 겨울에 14,000원, 2만원까지 올라갔어요. 보세요. 이게 같은 한 단인데 깐쪽파 한 1,500원, 2,000원 비싸죠.
네. 네.
근데 양 보세요. 아무리 뿌리를 제거한다고 그래도 여기 보면은 6,500원.
6,500원?
국산, 국내산 뭐, 그 다음에 중국산. 가격 차이 1,000원, 2,000원 차이밖에 안 나요.
뭐?
그래서 국산 거 써요. 이거는 오늘 가져온 거고, 저 앞에 내놓은 거는 2, 3일 된 거.
아.
좀 더 손님한테 신선한 거. 설탕 같은 경우도 평상시 25,000원, 6,000원 파는데 세일할 때만 한 19,800원.
네. 19,800원?
식용유도 말통 49,800원인데, 그러니까 체인점을 하면 아시죠? 식용유도 그 체인점 거 받아야 되는 거.
그쵸.
BH시면 BH 써 있는 거 받.
그쵸. 그쵸.
7만 원, 뭐 8만 원 이런다 그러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꼭 여기서 안 사더라도 포스에 나오는 회사 있어. 그런데 세일하는 거 보면은 3만 원대 많아요. 콩기름. 이런 거 쓰면 돼요. 우리는 어차피 후라이팬에다가 짜조를 튀기기 때문에 기름이 자연적으로 소멸되고, 그날 남은 거 좀 색깔 좀 검었다 그러면은 폐식용유 따로 모아놨다가, 아시죠? 그 폐식용유도 2만 원에 사가는 거.
그쵸. 가격을 다 외우고 계시네요.
다 외웠어요. 몰랐죠. 나 처음에 저거 샀었어. 1.8리터짜리 6,980원짜리.
아, 장사하시는데?
예. 그냥 뭐 그런가 보다 하고 썼지. 처음 장사니까 모르잖아요.
좀 전에 숙주를 3박스 샀잖아요.
예.
보통 그 정도면은 며칠 써요?
하루.
세 개를 하루 만에?
예. 왜냐면 이 배달 나갈 때 더 많이 줘요. 배달은 육수도 더 많이 들어가고, 손님들 리뷰 보면은 숙주양이 너무 많아요 그러면서 좋아들 하시죠. 3.5kg 해봤자 6,500원이거든. 원가 얼마 안 하는데 내가 저번에 또 보니까는 숙주 추가 1,000원 받더라고. 고수 받는 건 이해가 가는데 숙주까지 1,000원. 장사는 저렇게 해야 되는 게 맞나.
정확히 어디죠, 여기가?
경북 혁신도시. 이게 정말 보세요. 다 임대입니다.
공실 천국이에요.
이런 곳에서 장사하기 힘들지 않으세요?
그때는 공실이 이렇게 많은지도 안 보였어요. 그래서 한 거죠. 근데 지금 같으면 여기 나가고 싶죠. 뭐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원수가 있으면 신도시에서 장사를 시켜라. <laughs> 여기는 그 유동인구가 없어요.
네.
구도심 같은 경우는 관공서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 각 면 단위에서도 사람들이 와요. 이렇게 일을 보러 나가. 근데 여기는 딱 여기 사는 사람들만 상권이 정말 제한돼 있어요. 장사하다가 안 거죠. 처음에는 몰랐죠. 힘들죠. 여기서 장사하는 게. 근데 이런 데서 이 정도 매출 올리는 게 사실 조금 뭐 신기하기도 하고.
지금 매출 어떻게 되세요?
아, 지금 많이 내려왔죠. 처음에 뭐 80, 90 이렇게 하다가 올 초부터 일평균 65 정도.
일평균 65?
예.
그래도 괜찮은 거 아닌가요?
그 정도 팔아도 사실 원가율이 쌀국수는 한 27%, 8%? 지금 올라서 환율이. 그 다음에 짜조는 한 25%, 반새우가 한 20%. 그래서 평균 내보면 한 25%에서 26, 7% 정도? 그렇기 때문에 뭐 그렇게 팔아도, 그 정도 팔아도 와이프랑 나랑 한 800원 가져가는 것 같아요.
음,
원가율이 워낙 적게 들기 때문에 여기 월세가 한 120 정도 하고, 예, 관리비는 한 전기세 다 포함해서 한 60 정도?
120.
그 다음에 뭐 가스값이 한 25만 원? 그런 거 다 이렇게 뺄 거 빼봐도 그래도 한 800원 가져가더라고요.
어,
그 대신 힘들어요. 받아 쓰는 게 없어요.
음,
다 만드니까 직접. 거기서 엄청 세이브가 되죠. 그러니까 저희가 초반에 뭐 작년만 해도 1800, 2000 팔 때는 1000씩 가져갔죠.
음, 그쵸.
너무 힘들잖아요, 지금. 자영업자들. 그리고 아까 도시 보여드렸지만은 여기는 그냥 공기업 하고 주거 딱 그 두 개만 있거든요.
아, 음, 음.
공기업 사람들이 나와서 점심을 먹어줘야 되는데 안 나와요.
왜요? 왜 안 나와요?
그 안에 잘 돼 있어요.
구내식당?
구내식당 잘 돼 있고, 구내식당만 있는 게 아니라 체인점도 몇 개 들어가 있어요.
아,
여기 제일 큰 데가 한국전력기술이라고 상주인구가 2200명인데 그거 엄청 많은 거거든요.
많죠.
그 사람들이 나와서 먹는다고 상상하면 여기 자영업자들 아마 난리 날 겁니다.
난리 나죠.
근데 거의 그 안에서 해결해요.
지금까지 요식업 관련된 장사를 뭐뭐 하셨었어요?
분식집도 해봤고요. 그 다음에 24시간 해장국, 휴게소에서 오징어 판매도 해봤고.
진짜요?
예. 아, 그때 뭐 날렸었죠. 맥반석 오징어. 한 초창기.
음,
그 다음에 농사, 딸기 농사 해봤고.
엄청 많네요, 사실.
근데 제대로 한 게 없어요.
왜요, 왜?
열심히 안 한 것 같아요. 대부분 체인점이었고 본사에서 알아서 해주겠지. 누구한테 기대는. 근데 이거는 저희가 처음부터 저희가 직접 그릇 가게 가서 숟가락 젓가락 다 구매했고, 도시가스 불러가지고 하는 것도 저희가 했고, 간판 불러서 하는 것도 저희가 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는 가게 애정도 좀 더 많이 가고 거기서도 많이 세이브할 수 있었고, 그러니까 2달 만에 원금 회수했고.
음, 음. 아, 근데 이거 인테리어 하나도 안 하신 거예요? 칠만 하신 거예요?
아니요, 여기 요번에 칠한 거죠.
페인트.
노란색으로. 와이프랑 둘이.
아, 진짜요?
<laughs>
그러면 권리를 총 얼마 주신 거예요?
700.
700. 와,
그리고 간판 안에 이제 저희는 화구가 두 개가 있어야 되니까, 육수를 내야 되니까 그거 도시가스 설비랑 좀 천이 안 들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총 한 2,700? 보증금 포함해서.
어.
보증금 빼고 1,700은 두 달 만에 회수했죠. 들어간 금액이 작으니까.
네. 평균적으로 배달 매출하고 홀 매출 비율이 어때요?
너무 편차가 심해가지고 평균 내면은 10%?
배달이 10%.
네, 10%, 15% 정도? 배달이 적을수록 좋거든요, 사실.
그쵸.
네. 없앨까도 생각을 해봤거든요. 수수료 더 올리면은 배달 업체에서. 근데 아직까지 뭐 이 동네에서는 그 가게 배달이 통하니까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만약에 서울처럼 뭐 건당 뭐 정률제로 해가지고 25%, 30% 한다고 하면 안 하죠. 그럼 뭐래요. 네.
지금 1시 40분인데 세 테이블 그래도 차 있네요.
아니, 어쩔 때는 이 시간에 또 바쁠 때도 있어요. 계속 그냥 한 팀, 두 팀 계속 들어와요. 3시, 4시까지.
근데 브레이크 타임 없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처음에는 배가 불러서 브레이크를 했어요. 처음에 갑자기 막 장사가 80만 원, 90만 원 파니까. 대신에 처음에는 휴무가 없었지. 쉬는 날 없었지. 한 1년 동안은 너무 힘들더라고. 애기도 어리고 하니까 애하고도 너무 시간을 못 가지니까 일요일 날은 온전히 얘한테 투자를 해주자. 그래가지고 이제 일요일 날 하루 쉬게 됐죠. 그러면서 이제 브레이크를 없앴지. 메뉴 특성상 이거는 브레이크를 하면 안 되겠더라고. 그리고 우리가 사람을 쓰는 것도 아닌데 지금 내가 다시 장사를 다시 시작한다고 하면 브레이크 없이 1년 동안은 정말 죽어라 해보고 1년 정도 지나서 이 동네는 어떤 요일에 좀 손님이 그나마 적더라. 그럼 이제 그날을 휴무로 해가지고 최소 1년은 하루도 쉬지 않고 브레이크 없이 하는 게 맞지 싶어.
지금 테이블 6개잖아요. 지금 두 분이서 쳐낼 수 있는 맥시멈이 몇 테이블이에요?
10개.
10개.
점심에 자리 없다고 소문이 나가지고, 물론 그런 날도 있고 아닌 날도 있는데 그냥 지레짐작 손님들 그렇게 인식을 하는 것 같아. 야, 저기 자리 없어. 근데 테이블 10개가 됐을 때는 여기 인구 밀도상 웨이팅 시간이 길어질 수가 없죠. 20분이면 먹고 가거든요. 20분이 뭐야. 빨리 먹는 사람들은 10분이면 먹고 가요. 회전율이 워낙 빠르니까는 10개면 그런 스트레스도 없고 테이블 간격을 좀 멀리 했을 때 10개라는 건 벌써 테이블이 좀 떨어져 있다는 얘기거든요.
네.
그러면 충분히 가능하죠. 저희가 오픈하고 뭐 한 80, 98 때는 정신이 없었어요. 두 명이 와서 도와줬어. 근데도 설거지 밀리고 이쪽이 태식구인데 이쪽까지 막 먹은 음식들 쟁반 3개, 4개씩 막 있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와이프랑 둘이 해도 안 밀려요. 설거지가. 똑같은 금액을 팔아도. 이게 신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처음에 손에 익을 때까지는 힘들겠지만 모든 일이 그렇잖아요.
궁금한 게 그러면 지금 이 정도의 메뉴를 한다고 했었을 때 저 주방 일이 능숙해지려면 몇 달 정도 걸릴까요? 음식을 처음 배우는, 새로 배우는 사람이.
새로 배우시면 한 달 정도는 그래도 배워야지.
한 달.
예, 그 정도는 보고 있어요.
한 달이면 엄청 빠르게 배우는 거 아닌가요?
한 달이면 배우죠.
음,
예를 들어서 이제 한 달 배워가지고 가게를 오픈을 한다. 그러면 점심시간에 좀 렉이 걸리겠죠. 왜냐하면 처음에 오픈하면은 그 오픈빨이라는 게 있으니까. 근데 내가 장사를 해보니까 정말 이 쳐낼 수 있을 만큼 손에 익지 않은 상태에서 장사를 해서 그 음식이 손님한테 나갔을 때는 그거는 완전 마이너스예요. 왜냐하면 식당은 가서 한번 맛없잖아요. 안 가요. 아우 저기 맛없은데 요번에는 맛있겠지라고 생각 안 해 사람들이. 한번 맛없으면 계속 맛없는 거지. 정말 자기가 다 해낼 수 있을 때 가게 오픈하고 손님을 맞이해야지. 아우 빨리 오픈해가지고 빨리 돈 벌어야지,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면 그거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큰 손해. 왜냐면은 무제한이 아니거든요. 오는 손님이 한정돼 있거든. 근데 그 손님들을 다시 재방문하게끔 하려고 하면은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맛이 있어야 되는데 좀 급해가지고 막 대충 쳐내려면은 이제 큰일 나죠.
음,
요즘 같은 시국에 아르바이트 쓰는 것보다 그냥 나하고 마음 맞는 부부가 해도 좋고, 뭐 혼자이신 분은 홀서빙 정도 한 명 두고 내가 모든 전처리 작업부터 해가지고 육수 내는 거 하고, 그렇게 하면은 정말 한 달에 그 정도 가져가시면은 매출 1600이라도 1600이 뭐야, 한 1400만 돼도 700 남아요. 뭐 그러면 됐지. 요즘 시국에 뭐 1000, 2000 번다는 거 뭐 그런 집들도 있겠지만은 6, 700 벌면 우리 같은 서민들이 한 달에 6, 700 벌면 생활 되잖아요. 그냥 어디 가서 돈 아쉬운 소리 안 하고 그냥 살 수 있잖아요. 6, 700 되면은. 그거면 됐지. 그 매출이 뭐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오늘 촬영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아, 끝났습니까?
네.
<laughs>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